오아시스.
여기서 제일 지금 workload가 제일 큰 게 사실상 지금 예원인데
좀 힘들어요.
예원이의 짐을 덜어줄 수 있는 멤버가 또 필요합니다.
짜잔 짠 짠 띵동.
이게 뭔 일이요?
여기가 오아시스 팀이에요.
네.
저는 성현 전도사님과 함께 총괄하고 있고, 시은이는 지금 프로필 담당을 맡고 있고, 지원이 포텐셜을 남겨놓고 지금 노래 고르는 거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성희와 도현이는 지금 사회와 삐삐빈칸 거기랑 기도자 담당하고 있습니다.
스노이 예원이가 지금 광고 편집을 다 담당하고 있는데 workload가 너무 높아서, 그래서 성호가 할 일은 이 ecosystem을 빨리 파악하고 예원이와 함께 노예 계약을 하시는.
보신 적 있죠, 영상들? 그죠?
아니요, 한 번도 아직 못 봤습니다. 한두 개 봤었는데 보다가 제가 껐던 기억이 납니다.
아, 내가 만들면 더 잘 만들 수 있는데 이런 거
아니요.
성호에게 주어지는 합격 목걸이.
야, 형, 해보겠습니다.
선택해 주세요. 여기에서 합류하고 싶으면은 제가 바로 단톡에다 넣어드릴게요. 넣어줄 테니까 너가 싫으면 나가. <laughs>
잠깐만, 뭔가 이게 <laughs> 저도 지금 솔직히 그러니까 얼마나 해야 될지 저도 지금 감이 안 와가지고.
형이 하고 싶은 만큼 하시면 돼요.
우리도 사실
그게 제일 무서운 말이 이놈 새끼야.
아니 이게
한번 해보겠습니다.
창근이는 잘 지내?
오아시스.